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내 영혼에 있는 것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예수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믿음이고 하나님은 예수를 믿으십니다. 예수만 믿으십니다. 예수만 찾으십니다. 예수만 보십니다. 그리고 예수만 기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은 인간의 믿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찾는데 하나님의 믿음이 바로 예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있냐? 하나님의 믿음이 있냐? 예수가 있으면 하나님의 믿음이 있는 거고 예수가 없으면 하나님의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경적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누가 있으면? 하나님의 믿음이신 예수가 있으면. 그러니까 내 영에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면 내 혼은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하게 되고 내 육체는 하나님의 힘으로 살게 되는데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 하나님의 파워, 능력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할 때 이 믿음이 목사에게는, 뭐 전도사에게는, 신령한 무슨 뭐 선교사에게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이런 뜻입니다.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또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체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기회입니다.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가 육체가 있을 동안입니다. 육체가 있을 동안에 하나님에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육체가 있을 동안에 무릎 꿇을 수 있고 육체가 있을 동안에 겸손할 수 있습니다. 육체가 있을 동안에 사랑할 수 있고 육체가 있을 동안에 하나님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육체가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구할 순서는 육체부터가 아닙니다. 육체에서 환경, 환경에서 육체에서, 육체에서 마음에서, 마음에서 영으로 가는 이런 순서가 아니라 성경은 먼저 내 영혼이 잘 되라는 것입니다. 내 영이 먼저 살라는 것입니다. 영에서 혼으로, 혼에서 육체로, 육체에서 환경으로, 이렇게 하늘을 가진 자로 땅을 덤으로 누리라는 것입니다. 영이 살면 마음과 육체는 거룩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내 영혼에 임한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죄로 종살이시키는 이 마귀를 심판하셔서 인간의 구원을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지 예수를 믿지 않는 자에게는 구원이 절대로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셨고 하나님이 다 주셨지만 조건이 하나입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예수 영접한 자에게, 예수 의지하는 자에게, 예수와 하나 된 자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은 예수입니다. 성경은 예수를 증거합니다. 구약이 오실 예수를 증거하고 신약이, 신약이 오신 예수를 증거합니다. 구약의 율법에 모세가 예수를 증거하고 선지자들이 예수를 증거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예수를 증거하고 교회가 예수를 증거하고 성령 받은 성도들이 예수의 증인이 되어 예수를 증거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내 영혼에는 예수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는 반드시 성령을 모셔야 되고 성령이 있어야 합니다. 내 영혼에는 하나님이 명령이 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되시는 진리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영원한 영, 영계로, 천국으로 인도해 내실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영입니다. 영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이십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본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내 영혼에 영적인 것이 있는가를 찾으시는 겁니다. 당신의 영혼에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보여드릴 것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가 있습니까? 예수의 것입니까? 예수 안에 있습니까? 예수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십니까? 예수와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